자, 네, 안녕하세요. 황금애플입니다. 자, 오늘 이제 뭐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인데 이제 드디어 구글 플레이에 십사 점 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네, 한번 업데이트를 해봤어요. 어, 업데이트하면서 좀 달라진 게 있긴 합니다만, 네, 뭐 천천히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왼쪽 아래에 저 모장 에이비 다음 위에 버전이 써져 있는데 버전이 없죠. 이제 그게 버전이 오른쪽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나는 그전 게 좀 더 보기 편한 것 같은데 뭐 어쨌건 여기 이제 지도 모양 있죠? 이거 이거는 이제 뭐 언어가 예전보다 좀 더 추가된 것 같아요. 네, 설정은 뭐 그대로고 스킨도 여기에 이제 네 스킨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들이 이제 다 담겨 있어서 하나당, 아니, 하나당이 아니고 전부 이제 사면 이천백이십 원이 듭니다. 뭐 그렇대요. 자, 그 다음에 제일 바뀐 게 있긴 있는데 이건 뭐 제가 지금 짓고 있는 탈출맵입니다. 곧 방송하게 될지도 몰라요, 이 탈출맵. 자, 일단은 이제 그거 크리에이티브 모드 창이 이제 드디어 이렇게 두 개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크리에이티브에 있는 그런 거 있는 거고, 여기에 딱히 바뀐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것들도 뭐 딱히 바뀐 게 없고, 아 그래, 깔때기가 생겼네. 뭐 깔때기는 그냥 여기에다 아이템 넣어가지고 이딴 식으로 하는 거예요. 나중에 redstone 정렬 보내가지고. 맞다. 그리고 일단은 차근차근 뭐 소개할게요. 갑옷 모양 있죠? 여기는 이제 이제 크리에이티브에서 갑옷을 낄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서바이벌 모드와 같이. 음, 아, 갑옷 여기 있네. 철갑옷 한번 껴볼게요. 네, 이렇게 낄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인벤토리 창인데, 네, 친절하게 이것까지 다 나오네요. 맞죠? 그리고 이 재료들을 선택하면 뭐가 뭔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거 인벤토리 창인데요. 이거하고 이제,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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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했네. 이건 지금 만들 수 있는 걸 설명을 하고, 이건 지금 자신이 갖고 있는 인벤토리 창을 설명하는 겁니다. 자, 나머지는 네, 뭐 거기서 거기에요. 네, 위더를 만들 수가 있나? 아직 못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새맵 하나 만들어요. 아이, 뭐야 이거. 해가지고 있네? 아닌가? 자, 어쨌건 여기에서 한번 소환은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 여기 있나? 아닌데. 여기. 골렘 만드는 방식하고 거의 유사하죠. 음, 아직 안되네. 그 다음에 이제 서바이벌 한번 들어가, 들어가 볼게요. 보자. 서바이벌은 인벤토리 창이 그래 안, 바, 안 바뀌었네요. 네, 딱히 바뀐 건 없습니다. 네, 뭐 딱히 바뀐 건 없네. 자, 그러면 일단은 네, 일단 십사 점 영은 여기까지 한번 소개를 간단히 했습니다. 간단히 해요. 자세하게 하려면 뭐 시간 좀 걸릴 거니까. 어차피 그렇게 기능이 추가된 것 같지도 않고. 네, 자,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